Floral foam을 centerpiece용 화기에 세팅해서 간단하게 테이블 포지, 사방 포지 centerpiece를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한번 보시면 아마 그냥 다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담가놓은 floral foam을 꺼내서 이제 세팅할 수 있게 보시면 좀 잘라야겠죠. 네, 커팅을 해주는 거예요. 너무 작으면 많이 헐렁거리면 안 좋아요. 그리고 밑에가 라운드 돼서 좀 들어가야 되죠. 들어갈 수 있게끔 하고, 주의하실 게 여기 턱 보이시죠? 이렇게 턱이 밖으로 나와 있으면 물을 주면 밖으로 다 흘러요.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물을 줬을 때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무리 물을 줘도 밖으로 다 흐르고 넘치고 그래요. 세팅을 똑바로 하지 않으면. 플로럴 폼 세팅 좀 더 예쁘게 자르셔도 되는데 만드는 건, 이 면적을 자르는 이유는 꽃을 꽂았을 때 이 엣지에다 꽂으면 불안하죠. 그래서 면적을 넓혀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흔들리지도 않고 잘 세팅이 됐어요. 그리고 사실 이런 부분에는 floral foam을 더 채울 필요가 없어요. watering을 이 사이에 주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 집에서 만들어 놨을 때도 그렇고 고객이 구매를 하고 집에 가져가시거나 하실 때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이런 코끼리 코 같은 걸로 이렇게 watering을 하면 무리 없이 물을 먹어요. 이 위에다 하는 것보다 나아요. 위에다 하면 이렇게 밖으로 흘러내릴 수가 있어요. 그쵸? 여기다 주면 좋아서, 그래서 watering 공간을 확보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지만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해야 돼요. 여기도 최대한 밖으로 흐르지 않게 좀 이렇게 잘 단도리를 쳐놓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floral foam 세팅을 할 때 딱 이 화기에 맞게 여기까지 해도 돼요. 여기까지 하고 그냥 꽃을 조금 더 위쪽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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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도 되는데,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밖으로 꽂을 수 있는 면적이 확보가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라운드지게 예쁘게 꽂을 수 있어요. 네, 시작을 하면 중간 하나 세워놓고, 그 다음에 옆에 약간 시든 꽃은 떼어내고, 지금 잡는 아웃라인이 가장 많이 튀어나온 그 라인이에요. 더 이상 튀어나오지 않게 지금 제일 아웃라인 기본적인 걸 만드는 거예요.
테이블 포지라 너무 클 필요 없겠죠. 테이블 중간에 놓는 거는 무조건 풍성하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테이블 중간에 다이닝 테이블 같은 데 놓을 거라서 식사하실 때 너무 거슬리면 안 되고, 특히나 향이 강하면 음식을 먹을 때 어떻게 보면 비위가 상할 수 있겠죠. 그런 걸 잘 고려를 해야 돼요. 그래서 백합과 같은 거는 특히나 식사 테이블엔 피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수술이 있고 그런 거는 더욱 피해야 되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라운드 모양을 만들어주고 돌려가면서 부족한 공간을 채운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좀 아닌 곳은 고쳐주고, 원래 다시 꽂는 게 그리 좋진 않은데 모양이 안 잡혔을 때는 다시 꽂아도 돼요. 이렇게 꽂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ruscus는 중간중간 잘라쓰기 너무 좋은 잎입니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마디마디 나눠져 있어서 이 마디를 이렇게 잘랐으면 돼요. 이렇게. 너무 많이, 꽃보다 너무 많이 튀어나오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해요. 지저분해질 수가 있어서 어느 정도의 디자인 라인에 맞게끔 플로럴 폼을 가리면서 약간 그린의 느낌도 주고, 이렇게 어느 정도 해놓고 너무 튀어나온 것들은 예쁘지 않은 거는 빼서 안쪽에 가리는 용으로 다시 넣어도 돼요. 정도로 해주고, 옥시 아시죠? 옥시를 약간 귀엽게 넣을 거예요. 옥시로페탈륨.
그리고 너무 그린하지 않게 잎을 좀 따줄래요. 저는 이 귀여운 위에 부분만 필요하거든요. 지금은. 상황에 따라서 그린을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예쁜 꽃 쪽만 지금은 사용할래요. 예뻐지고 있죠? 이렇게 해서 위에 꽃이 작고 예뻐서 약간 위로 올라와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얘는 하얀색 피처럼 이런 좀 찐득찐득한 액체가 나와서 옥시를 다루고 나면 항상 손을 꼭 깨끗이 씻어줘야 돼요. 사실 옥시 말고도 모든 꽃을 다루고 나면은 항상 손을 씻긴 해야 돼요. 농약하고 잔여물들이 많기 때문에 일하다 보면 잘 안 되더라고요. 씻는 버릇을 들이셔야 합니다. 요 정도로 해서 끝내도 될 것 같아요. 다들 한번 해보세요. 너무 쉬워요. 그쵸?